자, 자이스토리 D 구십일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평면에서 곡선 y는 x 빼기 이분의 k 플러스 일이고요. k는 일보다 작다, 영보다 작다고 그랬습니다. 자, 읽어주시고. 어, 이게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래. 그러니까 x절편이 바로 A고요. y절편이 B라고 해요. 그 다음에 C는 뭐냐면 점근선의 교점을 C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에이비씨가 세 점이 한 직선이 있도록 K를 구해보래요. 자, 여러분 세 점이 한 직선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중학교 이 학년 내용이죠. 세 점이 한 직선이 있다. 자, 그래서 A, B, C 어, 어떻게 된 거야? 그치, 기울기가 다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A, B의 기울기와 B, C의 기울기는 씨에이의 기울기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만 풀어도 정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뭐라고? 세 점이 한 직선이 있으려면 기울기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 그래서 지금부터 A 구해보도록 할게요. A는 y다가 영 집어넣으면 되고 얘는 x에다 영 집어넣으면 되고요. 얘는 이미 나왔죠. 이, 일입니다. 자, 따라서 y, 어, x에다 영 먼저 집어넣고 x 영 집어넣으니까 어, y절편은 어떻게 될까요? Y절편은 x에다 영, 마이너스 이분의 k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y절편은요. Y절편은 y다 영 집어넣은 거니까 어, 여기다가 영 집어넣어야 되지. 영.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어, 영 집어넣으면은 x 빼기 이분의 k가 마이너스 일이죠. 넘기니까. 그래서 k는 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네. 이렇게 곱하니까 따라서 x는 이 마이너스 k가 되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됩니다. 자, 세 점을 구했습니다. 세 점을 구했으니까 어, 이게 A 편의상 B, C 이렇게 놓으면은요. 자, 에이비의 기울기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 빼기 이거니까 이분의 이것 빼기 이거니까 이분의 k입니다. 여기서 여기 빼는 거예요. 여기 y절편끼리. 그 다음에 여기는 비씨의 기울기 한번 해볼게요. 비씨의 기울기는 비씨는 요렇게 요렇게니까 여기서 여기 빼면은 k 마이너스 이 맞죠? 음, 여기서 여기 빼면 여기서 빼면 마이너스 이분의 k 플러스 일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맞죠? 에이씨로 갈까요? 그냥? 그치? 비씨 귀찮으니까 에이씨로 가자. 에이씨. 자, 에이비의 기울기는 에이씨의 기울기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에이씨는 이렇게 이렇게 빼니까 맞죠? 음, 여기서 여기 빼니까 K 이렇게 되겠다. 요렇게 빼니까 요렇게 빼니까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면 되겠죠? 어, 이렇게 에이씨로 가자고요. 숫자가 있는 걸로 기울기를 계산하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이분의 k제곱은 이가 되고요. 따라서 k제곱은 사가 되는데요. 어, k는 보다시피 음수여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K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오케이? K는 마이너스 이. 자, 그래서 정답 사 번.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겠죠? 어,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어떻게 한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시면 사 번 x절편, y절편, 점근선 교점 이미 나와 있고요. 어, 기울기에, 예, 기울기끼리 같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